안녕하세요. 행복한 부동산 티비의 대룡 이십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식산업센터의 세금 감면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취득세입니다. 정상적인 취득세는 취득가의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만 지식산업센터의 경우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먼저 개인사업자는 오십 퍼센트 감면된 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 법인사업자의 경우 오 년 이상 법인은 오십 퍼센트 감면된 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만 오 년 미만의 경우 서울과 같은 과밀 억제권에서는 중과세율 삼백 퍼센트를 적용한 구 점 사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감면한 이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러나 가산 디지털단지와 같은 국가산업단지는 중과세율을 적-, 적용하지 않아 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 오 년 미만의 법인은 가산 디지털단지, 구로 디지털단지와 같은 국가산업단지의 지식산업센터가 유리합니다. 벤처 인증기업의 경우 취득세가 칠십오 퍼센트 감면됩니다. 취득세 감면은 지식산업센터를 취득하는 모든 경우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최초 분양자나 전매로 취득하는 경우와 같은 등기부 등본상의 최초 소유자에 한하며 감면 후 오 년 이상은 실제로 사용해야 합니다. 오 년 이내 매각이나 임대 시에는 감면받은 금액을 추징당하게 되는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재산세의 경우는 분양받아 실제 사용하는 경우 오 년간 매년 삼십칠 점 오 퍼센트의 세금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법인세의 경우 과밀 억제권역의 법인이 과밀 억제권역 이외의 지역으로 이전한 경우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과밀 억제권역에서 성장관리지역이나 자연보존지역으로 이전한 경우 최저한세율을 적용합니다. 최저한세율은 중소기업은 칠 퍼센트, 중견기업은 팔에서 구 퍼센트, 대기업은 매출에 따라 다른 십에서 십칠 퍼센트입니다. 과밀 억제권역에서 성장관리지역이나 자연보존지역 이외의 지역으로 이전 시에는 사 년간 법인세가 면제되며 추가 이 년간 오십 퍼센트 면제됩니다. 참고적으로 과밀 억제권역은 수도권 과밀 억제지역으로 서울, 인천, 수원, 구리, 고양, 광명, 과천에 해당되며 성장관리권역은 과밀억제권 주위의 개발관리 필요지역으로 동두천, 안산, 평택, 파주, 김포, 화성, 자연보존권역은 한강수계 수질 녹지 보존지역으로 이천, 광주, 여주에 해당됩니다. 지식산업센터 세금 감면 혜택은 이천십구 년 말까지 한시적으로 운영하였으나 이천십구 년에 세법을 개정하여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삼 년간 연장 운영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